조달청에서는 국내 조달 기업들을 대상으로 우수제품과 혁신제품 지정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조달 제품 가운데서도 기술력과 품질을 국가가 인정한다는 의미인데요. 이처럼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기술혁신을 위해 노력하는 조달 기업들이 코리아 나라장터 엑스포에 모였습니다. 이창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기계설비나 재고물품 등 기업이 보유한 자산에 부착하는 지능형 단말기입니다. 휴대전화의 절반이 채 안 되는 크기지만 자산에 붙는 즉시 센서와 통신을 통해 가동이나 이동 여부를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실제 제일 금융권에서 동산담보대출 실행 시 이 솔루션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직 국내에서 활성화가 안 된 동산담보대출에 대한 보다 확실한 담보물 관리가 가능해진 겁니다. 지금은 관리할 수 있는 영역이 공장이나 빌딩 전체로 확장되면서 단말기 부착만으로 화재를 비롯한 각종 위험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별다른 시공 없이 간편하게 스마트 자산 관리를 실현케 한 이 아이오티 솔루션은 조달 혁신 제품으로 지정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걸 스마트 더스트 개념으로 부릅니다. 더스트가 먼지잖아요. 똑똑한 먼지라는 거고, 이 먼지들이 각양각색에 붙어서 어, sensing을 해서 서버로 어, 원활하게 데이터를 준다면 아무런 시공 비용 없이 가능하게 되는 게 저희 회사의 이제 모토가 될 것 같습니다.
바닥에 스테인리스 재질의 파이프가 깔려 있습니다. 온돌의 역할을 하는 전기 난방 시스템입니다. 방수 방진 기능과 함께 우수한 내구성을 자랑하는 건 물론 높은 열 전달과 축열이 가능한 기술이 적용돼 에너지 절감 효과도 뛰어납니다. 현재 건축물의 난방뿐 아니라 온열 벤치, 나아가 도로나 지붕 등에서의 제설 기능까지 수행합니다. 독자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조달 우수 제품과 함께 해외 조달 시장 진출 유망 기업인 지패스 인증도 받았습니다.
현재까지는 실내 바닥 난방을 중심으로 수출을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어, 이제 글로벌 워밍 때문에 이제 눈도 많이 오고 제열 시스템 찾는 고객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미국이나 폴란드를 중심으로 제열 시스템의 수출을 확장하고자 합니다.
삼명테크는 나라장터 엑스포에서 몽골 업체와 수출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국산 전기 난방 시스템의 해외 수출은 우리나라 온돌 문화를 전 세계에 전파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Well, Samyang Tech, the Eco Ondol is very uh, innovative product. In my country, in Mongolia, it's a very uh, harsh and very cold weather we have. So the Eco Ondol heating system is really, really good at uh, for the heating system. So it's uh, quite new and quite innovative, and uh, based on the last year, people really like it. So we are planning to expanding our operation too.
이처럼 우리나라 대표 조달 제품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올해 코리아 나라장터 엑스포에는 오백육십여 개 기업이 참가했습니다. 백사십여 개 공공기관이 구매자로 참여했으며 이십일 개국 백여 명의 해외 바이어들도 전시장을 찾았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라는 주제답게 국내 조달 시장에서 우수성을 인정받은 제품들은 해외 시장에서도 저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기업을 성장시키고 일자리를 만들며 더 나아가 수출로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하고 계시는 조달 기업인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려 특별한 존경과 감사를 전합니다.
혁신적인 기술과 제품이 국내 조달 시장을 넘어 전 세계 시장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